아, 네, 사장님. 아, 네, 깜빡했네.
아이고, 요즘 날씨 미쳤어 아주.
잠깐만요. 사장님한테 발주 놓은 게 있잖아요. 명세표에 다 있는데. 잠깐만요. 네. 아니요, 문자로 드렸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날씨 진짜 미쳤다, 미쳤어. 어? 어디쇼? 어디, 어디? 야, 이거를 세상에. 얘는 은색이고 얘는 금색 동이고 얘는 은색으로 온 건데 이게 자르면 안 되는 선인데 이 선을. 여기도 눌었네. 여기도 눌었어. 이거 사장님 정확하게 하려면요, 오래오래 타실 거면 이거 선 다 새로 갈아야 돼요. 안 그러면요 또 불나요. 거짓말 아니에요. 비용 때문에 그러신다고 그러면은 내가 답을 못 찾겠어요. 이걸 이렇게
그냥 있어주세요.
그냥 있어 드려요?
예, 예.
나중에 또 불나면은 또
예, 그때 말 안 할게.
어떻게 하실라고.
그때 말 안 할게.
말을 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런 것 때문에 사장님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게 내비려도 내가 내비.
이거 중고차 사신 거예요?
예.
이게 다 타갖고 그런 거예요, 여기. 큰일 날 뻔했어.
타갖고 끄슬렸어요.
그러니까요, 끄슬렸어요.
예.
이거 발견했으니까 다행이지. 그냥 내버려뒀으면 다 탔어요.
이거 여기서 쎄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양쪽 문을 이렇게 열었고, 이거를 이제 내가 뜯어봤죠. 그때 세 개가 바뀌었더라고요.
참 안타깝네요. 이런 걸 이렇게 해갖고 다. 이건 모르셨죠? 이렇게 된 것도.
어떻게 그걸 내가 만들어 그거 있었어요. 탄 놈을.
아니, 얘가 색깔이 틀리잖아요.
예, 예,
얘는 동으로 온 거고 얘는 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끊긴 거예요.
예, 예, 예.
끊어서 여기다가 점맨 거예요. 이게 잘못된 방식이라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아, 한꺼번에 이렇게 가더라고요.
다이렉트로 가야 되는데. 예, 예. 원선이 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 주행 충전기까지 굵은 선으로 해서 거기에 맞는 합당한 암페어가 지나갈 수 있게 굵은 선으로 갔어야 된다는 거죠.
음,
더군다나 얇은 데다가 잘라 가지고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정확하게 하면은 다 걷어야 돼요, 배선. 저거 터미널로 좀 야물딱지게 좀 다시 물어줘요.
네, 알겠습니다.
저 어르신 비용 들어간다고 그러니까는 그냥 간다고 그러는데 그냥 보내면 안 될 것 같아. 그 피복도 꼭 씌워줘요.
피복이요?
예.
네? 타이어만 뺄게요. 저도 이렇게 안 빠졌어요.
예, 휴즈 점검 다 해주고.
퓨즈 앞에도 없어요. 앞에도 달아줘야 돼요. 앞에도 없어요. 앞에가 있었으면 그 불 안 났어요.
아, 앞에 그러면은 150짜리 하나 달아줘요.
150짜리요?
예.
150짜리 달아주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니면 저항 걸어서 100짜리나 120짜리나 150짜리나 저항 걸어서 거기에 맞는 거 달아줘.
네. 아니, 저기 30짜리예요. 그냥 어차피 MG에서 주행 충전기 30짜리 들어가 있는 거예요.
30?
그 크지도 않아요.
그래요? 거기에 맞게끔.
그러니까 그냥 네.
예, 맞게끔 달아줘요, 그럼.
네.
메인 휴즈도 없어?
메인 퓨즈도 없어요. 저거. 저거 원래 제가 그때 사장님한테 얘기했잖아요.
아,
그 똑딱이.
휴즈 걸어주고 맞는 거 걸어줘.
네.
예. 휴즈 어디 있다고 꼭 얘기도 해주고.
네.